이번 마술은 어떤 마술이냐면, 제가 좋아하는 마술사라고 해야 될까요? 그냥 프랑스 마술사의 마술이에요. 아마 맞을 거예요. 프랑스 마술사. 프랑스 마술사 하면 장피에로 발레리노가 있는데, 그 발레리노 마술사 말고도 또 유명한 마술사가 있어요. Bernard Bilis라고 <clears throat> 그랜드 카바레 쇼에서 클로즈업 쇼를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. Bernard Bilis 의 마술을 한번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버나드 빌의 La Carte Générale이라는 마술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카드를 한 장 고를 건데요. 관계없기 때문에 제가 고를게요. 짠! 카드 한 장 골랐습니다. 카드 한 장 고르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. 이 카드입니다. 짠! 기억해주세요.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제가 카드를 이렇게 섞도록 하겠습니다. 그쵸? 이렇게 섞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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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테이블 셔플 이렇게 섞고, 그쵸? 이렇게 섞고, 그리고 제가 에이스 카드 4장을 여기다 이렇게 내려놨는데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다이아몬드, 클럽, 하트, 이렇게 스페이드, 이렇게 4장의 에이스 카드가 있는데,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. 스페이드, 하트, 그리고 클로버, 다이아몬드, 그쵸? 이렇게 4장의 카드가 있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4장의 카드입니다. 그쵸? 이 4장의 에이스 카드를 놔두고 제가 신호를 주잖아요? 그럼 어떻게 될까요? 어떻게 되냐면요, 에이스 카드 한 장이 고른 카드로 바뀌게 됩니다. 오, 자, 이 고른 카드로 바뀐 카드는 내려놓도록 할게요, 잠시. 그러면 이제 여기는 에이스 하나, 둘, 세 장의 카드가 남게 돼요. 그쵸? 쑥 모아서 다시 한번 돌리고 해주면 에이스 카드 한 장이 이렇게 고른 카드로 바뀌게 된다는 거죠. 오, 다시 한번 내려놓고 이제 에이스 두 장의 카드가 남았습니다. 그쵸? 하나, 둘 놔두고 해주면 이렇게 바뀌었어요. 오, 또 바뀌었죠? 자, 이제 이번엔 마지막 에이스 스페이드 카드입니다. 에이스 스페이드 카드도 자, 카드를 잡고 쑥 해주면 이렇게 고른 카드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. 오호. 자, 그리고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 하트, 이 하트, 이 하트, 이 하트예요. 그쵸? 모두 이 하트인데 제가 이거를 한 바퀴, 두 바퀴 돌려서 신호를 주잖아요. 그럼 놀랍게도 이 하트로 바뀌었던 카드가 이렇게 에이스 카드로 하나, 둘, 셋 이렇게 바뀌게 되는 마술입니다. 감사합니다.
Bernard Bilis의 La Carte Générale이라는 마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